또한 여호와를 기뻐하십시오. 그러면 그분이 당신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. 당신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십시오. 또 그분을 신뢰하십시오. 그러면 그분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. 그분이 당신의 의를 빛나게 하시고 당신의 의를 한낮처럼 밝히실 것입니다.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서 육 절. 주님, 새날이 밝았습니다. 당신으로 인해 기뻐합니다. 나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니 참 감사합니다. 주님과 마음이 합한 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저를 한낮에 태양처럼 빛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. 신실한 당신을 신뢰하며 새날을 감사함으로 시작합니다.